벤티를 예약해서 제주도를 갈 수 있을까요? 네, 갈 수 있습니다. 네, 먼저 이 사진을 보시면은 제가 오늘 일하러 나오자마자 호출받아서 갔는데 이런 물건이 있더라고요. 이게 이동식 에어컨인지 공기청정기인지는 모르겠는데요. 이런 물건은 안 실어줍니다. 무게가 이십 킬로그램이 넘거나 한 변의 길이가 삼십삼 센티미터 가로 세로 높이 이상 되는 물건은 거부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무거운 가전제품 거의 뭐 한 소형 냉장고만 해요, 크기가. 이런 물건은 용달이나 화물차를 부르셔가지고 가셔야 되고요. 네, 이런 화물은 안 실어주니까, 벤티 안 실어주니까 주의해 주시고요. 벤티를 예약해서 제주도를 갈 수 있을까요? 네, 갈 수 있습니다. 예약이 됩니다. 서울, 경기, 인천에서 제주도, 지금 강정초등학교라고 돼 있죠? 제주도 강정마을 같은데요. 지금 예약을 하면은, 예약을 해서 금액이 구십만 오천백 원이라고 나와 있죠? 예약이 되고요. 이분은 근데 술을 마신 건지 아니면 장난으로 한 건지 취소됐어요. 그러면 취소 수수료가 오만 원이에요. 취소 수수료가 십 퍼센트, 십 퍼센트 내는 게 있고 오십 퍼센트 내는 게 있고 백 퍼센트 전액 다 내는 게 있잖아요. 취소 시점에 따라 세 가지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무조건 취소 수수료가 오만 원이에요. 왜냐하면 최대 금액이 오만 원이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십 퍼센트를 해도 구만 원이죠. 근데 최대 오만 원이니까 오만 원 내야 되고, 이 금액의 오십 퍼센트를 하면 사십오만 원이죠. 근데 사십오만 원을 내는 게 아니라 최대 오만 원이라고 했으니까 오만 원. 그러니까 이거는 취소 수수료를 이 금액의 십 퍼센트를 받던 오십 퍼센트를 받던 백 퍼센트를 받던 최대 금액이 오만 원이니까 취소 수수료로 무조건 오만 원을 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장난으로 이런 예약을 하시거나 술 마시고 이런 거 하시면은 그냥 오만 원을 수수료로 내야 되니까 장난하시면 안 되고요. 근데 이렇게 가는 사람이 있을까요? 있을 수도 있어요. 비행기를 타고 가면은 더 싸게 갈 수 있을지 모르지만 비행기를 타고 가면은 풍경을 못 보잖아요. 그냥 서울에서 제주도에 도착하는 거잖아요. 하늘만 보다가. 근데 벤티를 타고 가면은 서울에서 뭐 완도, 서울에서 목포나 완도까지 풍경도 구경하면서 고속도로로 이렇게 얘기도 하면서 가가지고 차를 배에다 싣고 제주도까지 가는 뭐 그런 여행을 하는 분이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차를 배에다가 싣는 금액이 비싸거든요. 완도에서, 목포나 완도에서 제주도 가는 배, 배를 사람이 타는 뱃삭도 비싸고 차를 배에다가 실으면 금액이 아마 꽤 비쌀 거예요. 그래서 이 차를 싣는 비용도 꽤 비쌀 건데, 그럼 이 비용을 누가 낼 것이냐, 이런 것도 구체적으로 해놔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면은 아예 제주도가 예약이 안 되게 하던가 육지만 가능하게끔 뭐 부산까지라던가 아니면 거제도. 거제도는 해저 터널이 뚫려서 육지처럼 갈 수 있죠. 차로 배 안 타고. 그렇게 해서 제주도가 예약이 안 되게 하든가, 제주도가 예약이 이렇게 되게 되면은 차를 배에다 실는 비용은 누가 내야 되는지 그런 거를 명확히 개선해야 될 것 같아요.